오늘 엄마가 호두과자 선물 갖고 오셨어요. 우리 어머니 친구분들 영상 찍어주고 모자랑 목도리랑 선물했더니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냥 지나가실 수 없다고 이렇게 감사 표시를 하셨어요.
감사, 응, 감사 표시. 응.
엄마가 오늘 저희 찜질 오시는데 갖고 오셨어요. 이게 뭐냐면 호두정과 이거랑, 네, 엄마 안 보이잖아.
이런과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그 다음에 호두과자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어요.
아, 맛있게 먹자.
너무너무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갑니다.
감사합니다.
박수.
박수. 잘 먹겠습니다.
박수. 네, 얼른 먹어봐요.
네, 한번 먹어볼까요? 엄마 하나 드셔보세요.
천안 호두과자, 천안 호두과자.
셋째야, 먹어라. 천안 유명한 호두과자 먹어보겠습니다.
호두과자. 저기, 저거.
맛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우리 오늘 효소 찜질하고 생얼로 촬영하는 거예요.
응.
근데 아주 뽀사시하니 좋네요. <laughs> 네, 보톡스 맞은 것 같아요, 남여자.
엄마도 좋아해요?
<laughs> 탱탱합니다. <laughs> 아직 땡땡한 80, 우리 엄마.
그래도 보톡스 맞았다 그래요.
<laughs>
<laughs>
맛있는데? 치즈 들어있어. 치즈.
이게 보리 저긴가 봐. 네.
맛있다.
맞아, 맞아. 이거는 정과야?
어? 이거는 정과야.
응.
호두를 뭐 이렇게, 또?
이것도 한번 먹어. 친구들이 그냥 너무 감사하다고.
자, 엄마.
아이고, 뭐를 해요, 사랑해.
맛있어.
진짜 많이 하네.
먹어봐.
응.
잘 먹겠습니다.
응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친구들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줄게.
네, 잘 먹겠습니다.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또 호두과자를 또 사서 보내주셔가지고 감동했습니다.
아이고,
<laughs>
아이고, 그냥 몸이라도 와서 그렇게 해준 게 얼마야. 그게 너무 감사하지.
그 동창회 하실 때 자주 가겠습니다.
그렇게 친구들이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엄마들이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세요.
엄마 이렇게 같이 하트.
<laughs>
여기 보고 해야지. 앞에 보고 해야지. 이쁘게 하트해. 2025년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아마존 여전사 사장님도 앞으로 아주 새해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돈 많이 벌어요?
돈 많이 벌어요.
이거 엄마 월급 올려줘요?
그래야 엄마 월급이 그래 착착 들어요. 돈을 못 벌으면 엄마 월급이 못 하잖아. 그러니까 예, 거기다 잘 되면 엄마 월급도 올라갈 수도 있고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예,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